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고 부담 없이 시작하는 영어회화 시작반이죠. 네. 일 반 강의이고요. 일 반 강의, 이 반 강의 같이 함께 두 반 강의 병행하고 계시고요. 오늘 마흔두 번째 시간입니다. 설명 잘 들으시고 신나게 많이 따라 읽으시고 한글 보고 실전 연습하셔서 내 걸로 꼭 주머니에 꼭 잘 담으세요. 네. 탐은 work, 일하다인데 is ing니까 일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진행형이죠. 마티노 부인이죠. 미세스 결혼한 여자. 그래서 마티노 부인의 apostrophe s 뭐뭐의, 마티노 여사의, 마티노 아줌마의 music store 음악가게, 음악사죠. 음악사에서 in을 넣, in을 넣었어요. 에서 일하고 있는 중입니다. 가 되죠. 헬런이 그 가게를 방문하는 중이죠. 예, 놀러와 있어요. 방문하는 중입니다. 가 됐어요. 헬런과 탐의 서로 왔다 갔다 대화합니다. 헬런이 먼저 인사를 해요. 안녕 탐, 커마가 호격이죠. 탐아 하고 여기 느낌표 있는 걸 봐서 좀 큰 소리로 예, 음악 막 듣고 막 그러 시끄러우니까 안 들리니까 Hi 탐 이런 거예요. 네, 그랬더니 어 안녕 헬런 하고 이제 반가워요. 예, 둘 다 큰 소리로 말했어요. What are you doing? 너 뭐 하니? 가 아니라 ring가 뭘 하니 있는 중이니죠. 뭘 하고 있는 중이니? 너 뭐 하고 있는 중이야? 하고 물어봤어요. What이 의문사죠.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이 내려 읽어야 돼요. What are you doing? 내려갑니다. 의문사 있는 의문은 yes, no 대답할 수가 없어서 끝을 내려 읽어요. 여기 yes, no 대답하지 않고 그냥 I'm counting 쓰죠. 그래서 예, 그래서 의문사 없는 의문은 끝을 내려 읽어야 됩니다. What are you doing? 하고 내려가야 돼요. 그랬더니 나는 물건들을 count, 세고 있는 중이야. ing, 뭐 하는 중이다. ring, 현재 진행으로 물어서 ing, 현재 진행으로 대답해요. 현재 진행으로 물어보는데 현재로 대답하진 않습니다. 반사, 똑같이 대답해요. 나는 물건들을 세고 있어. 재고를 세고 있나 봐요. 재고 조사를 하고 있어요. Everything, 어, 전부 다 세니? 이 말이죠. Everything 올려야 되죠. Are you counting everything의 줄임말이죠. 너는 모든 물건을 세고 있니? Are you counting? 네. 똑같으니까 생략하겠죠. Are you counting everything? Everything. 그래, 모두 다 세고 있어. 이건 대답이죠. I am counting everything. Yes, I am counting everything. 의 줄임말인 거죠. 전부 다 세? 응, 다 세. 이렇게 되는 거예요. Everything, everything. 대답은 everything. 내리고요. 올릴, 물어보는 거는 everything 하고 올려서 물어보죠. 와우, 아우, 물건이 많은데 이제 wow 하고 놀란 거죠. Can I help you? 내가 뭐 좀 도와줄까? 이런 얘기죠. Can, 뭐뭐 할 수 있다. 해도 된다.
할 수 있다. 여기서 능력이라기보다 여기서는 허가죠. 뭐뭐 해도 된다. 예, 그래서 어, 내가 너를 도와줘도 되겠어? 좀 도와줘도 될까? 하고 어, 탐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well, 음, 글쎄, well, 음, 글쎄 하고 점점점 이제 망설이죠. 어머, 쟤가 나를 뭐 도움이 얼마나 될까? 라고 머릿속 생각하는 거죠. Well, 음, 글쎄 예요. 그랬더니 come on, 아, 뭘 그래. 그러지 말고 이 말이죠. Come on 하면은 재촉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뭘 망설여. 내가 도와준다니까 이런 얘기죠. Come on, 아, 그러지 말고 정도로 번역하면 돼요. 아, 그러지 말고 도와준다 그럴 때 빨리 써먹어 이런 얘기죠. Come on, come on 이렇게 되죠. Come on 하면은 아, 그러지 말고 좀 이런 얘기죠. 음. 그래서 come on, come on 아니고 come on, come on. 아, 그러지 말고 come on, come on 이렇게 되죠. Well, 음, 글쎄, 오케이. 그러다 이제 생각이 바뀌었어요. 오케이, 좋아, 좋아 이런 얘기죠. 예, 오케이. Look, 봐라. 주어 없으면 명령문이에요. On the top shelf. Top은 꼭대기 선반 위에를 봐라. 재고 조사를 하는 거죠. 꼭대기 선반 위를 좀 봐줘. I can't see. 안 보여. 이런 얘기죠. I can't see예요. T 발음 잘 안 들려요. I can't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안 들려요. 그래서 우리가 I can see 하면 볼 수 있다. I can't see 하면 볼 수 없다. I can see. 볼 수 있다는 can이 약화돼요. 그래서 I can으로 돼요. I can see 이렇게 돼요. 볼 수 있다예요. 볼 수 없다는 not이 들어가면 강조해요. 그래서 I can see 해요. t는 잘 안 들려요. I can't see 하지 않고 I can see. 안 보여 이런 얘기. I can't see 안 보여. I can see 볼 수 있다. I can't see 볼 수 없어가 돼요. 안 보이는데 라는 뜻이에요. Stand on this chair. 이 의자 위에 올라서 봐가 된 거죠. 그랬더니 오케이 좋아, 알겠, 알겠어. 이 오케이나 오케이나 같은 겁니다. 줄여서는 이렇게 씁니다. 예. 줄임말이기 때문에 오케이 둘 다 대문자 쓰고 점점 생략어다라는 건 점으로 가리킵니다. 그래서 오케이 그래 알겠어 라는 뜻이죠. 좋아 라는 뜻이고요. How many가 몇 개의 커다란 라디오들이죠. 라디오들이 예, 몇 개의 라디오들을 꾸미고요. 큰 라디오들을 꾸미죠. 몇 개의도 라디오들을 꾸미고 큰도 라디오들을 꾸밉니다. 몇 개의 큰 라디오를 너는 볼 수 있니? 라고 물어봤어요. 몇 개냐고 물어볼 때는 보통 복수를 물어봅니다. 많이 있을 것 같으니까 개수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세 개 볼 수 있어. 생략된 거는 I can see three big radios죠. Big radios. 똑같은 거 생략합니다. 그래서 three, 세 개 볼 수 있다 라는 거죠. 예, 그리고 여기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건 how가 의문사죠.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을 내려있죠. How many big radios? How many big radios? How many big radios can you see? 이렇게 됩니다. How many big radios can you see? 죠. 큰 거 몇 개를 볼 수 있냐라는 거예요. How many big radios can you see? How many small radios can you see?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연습할게요. How many big radios can you see?
How many small radios can you see? How many big radios can you see? How many small radios can you see? 네, 하셔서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가죠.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여러 번 따라하세요. How many big radios can you see? 자다가 일어나서도 액센트를 정확하게 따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 그냥 눈으로 외우기 힘들어요. 네. 그랬더니 습관적으로 나와야 돼요. 그랬더니 어, 작은 라디오 몇 개를 볼 수 있냐 그랬어요. 그랬더니 두 개 볼 수 있어. I can see two small radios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Can you see? 여기 이제 의문사 없으니까 끝이 올라가죠. 이거는요. 너는 on this shelf, 이 선반 위에서 다섯 개의 라디오들을 볼 수 있니? 그랬어요. 그랬더니 right, 그래 맞아. That's right, you are right의 줄임말이죠. 그래, 그게 맞아. Oh, I see. 나는 손님을 본다. Customer, 손님, 고객입니다. 손님을 본다. 이 말은 어, 손님 오셨어. 손님, 손님 이런 얘기죠. I see a customer. 손님 오셨다. 라는 뜻이에요. 나는 손님을 본다. 했더니 뭐라고? A what? 하나의 customer를 못 들은 거죠. 어, 뭘 볼 수 있다고? 라는 거죠. 그랬더니 a customer. 이제 여기 음악이 막 들리고 그래서 시끄럽나 봐요. 손님 보인다고 손님 그랬어요. 그랬더니 she's not a customer. 어, 그분은 손님이 아니셔가 되죠. She is의 줄임말이죠. 그분은 손님이 아니야. She isn't. 어, 그분은 손님이 아니라고 생략된 거 she isn't a customer 생략되어 있는 거죠. She isn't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래, 그분은 나의 사장님이셔. 그래. no를 뭘로, 뭘로 번역했나요? <laughs> 그래로 번역합니다. 그래. 왜요? 어, 부, 부정 의문이죠. not이 들어간 의문이죠. 지난번에 하셨죠? 부정 의문으로 물어볼 때는 무조건 보이면 yes 아니면은 no인데, 예, 어, 어, 뭐라고요? 예, 손님이 아니라고, 그래, 손님 아니라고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no입니다. 근데 한국말로는 그래, 아니다. 그래, 손님 아니다. 이렇게 번역하는 거죠. 그래서 no를 어, 부정 의문을 물었기 때문에 no는 yes로 번역해야 돼요. 그래로 번역해야 돼요. 그래, 손님 아니야. 그분은 나의 사장님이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처음 놀러 와서 사장님 얼굴도 몰랐던 거죠. 네, 그래서 여기 no를 그래로 번역한다는 거 좀 지난번에 하셨기 때문에 좀 익숙하시죠? 네, 그래서 여기 끝나는 게 네, 아니에요. 넘어갑니다. 네, 방금 하신 본문을 가지고 이제 뭐 새로운 문장은 없고 그걸 다시 한번 추려서 연습하시는 거예요. 어, 막간을 이용해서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는 거죠. 좋아요 누르는 타임입니다. 한숨 쉬고 가시는 거고요. 네, 어, 똑같은 문장이에요. 탐은 일하고 있는 중입니다. 마티노 부인의 음악사에서 일하고 있는 중이에요. 헬렌은 그 가게를 방문한다 아니고 방문하고 있는 중이다. 현재 진행이에요. 탐은 물건들을 세고 있는 중입니다. 다 현재 진행으로 썼어요. 너는 무엇을 하고 있니? 현재 진행으로 물었어요. 내가 너를 도와줘도 되겠니? Can 뭐뭐 해도 좋다. 상대방의 허가를 구하는 거예요. 음, 너는 그래도 돼. Can으로 물어서 can으로 대답합니다. 네.
Look, 봐라. 주어가 없으면 명령문이죠. Top shelf, 맨 꼭대기 선반 위에를 봐라. Stand on this chair, 이 의자 위에 올라서라. How many, 몇 개의 큰 라디오들을 너는 볼 수 있니? 몇 개의 작은 라디오들을 너는 볼 수 있니? 헬러나, 커마는 호격이죠. 헬러나, 너는 이 선반 위에서 다섯 개의 라디오들을 볼 수 있니? 오, 타마. 여기 이제 이 커마가 호격이죠. 호격. 예, 그래서 타마하고 부를 때는 앞뒤 전부 커마. 나는 손님을 볼 수 있어. 본다. 나는 손님이 보인다. 라는 거는 손님 오신다. 손님 오셨다. 라는 거예요. She's not a customer. She is의 줄임말이죠. 그분은 손님이 아니셔. 그분은 나의 사장님이셔. She's my boss. 아, 사장님이라고 해서 여기 느낌표 좀 크게 얘기했어요. 네, 그래서 이거 본문에서 나온 거니까 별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네, 어, 그 실전 연습에도 본문도 있고 요것도 다 있어요. 한국말로 요약이 돼 있어요. 그래서 술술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냥 한국말 보고는 안 되니까 뭐죠? 신나게 따라 읽기. 영어 보고 신나게 많이 따라 읽으세요. 최대한 오십 번이에요. 최대 오십 번. 오십 번을 잘 지키신 분은 더 일찍 말이 튀어요. 그래서 삼 년 이내에 말을 트신답니다. 그리고 이제 오십 번 채우시라 그랬더니 뭐 이십 번만 채우신 분, 음? 그러신 분들은 이제 오 년 걸려요. 오 년. 예. 삼 년 내지 오 년 내에 여행 가서 써먹으시는데 일찍 써먹으신 분은 많이 연습하신 분, 한 번 할 때 많이 하신 분, 그리고 좀, 네, 좀 미약하신 분은 그래도 오 년 내에는 말이 트신다고 해요. 네, 그래서 네, 많이 신나게 따라 읽으시고 실전 연습까지 꼭 챙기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